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어깨 깡패가 되는 비법, 저만의 비법, 저만의 운동 루틴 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2년 전에 굉장한 멸치새끼였어요. 지금 머리도 굉장히 큰데 어깨가 굉장히 좁았어요. 지금도 넓은 건 아니지만 많이 넓힌 케이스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깨 운동을 그 어떤 다른 근육보다 더 좋아하고 하기 좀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절대적으로 봤을 때 아니지만, 그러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불편하니까요. 일단은 어깨 깡패가 되기 위해선 어깨가 넓어야겠죠. 당연히 어깨가 넓히기 위해선 어깨 근육이 많아야 되는 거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근육을 키우는 것은 매스 빌딩 운동 종목, 이제 컴파운드 운동, 그 다음에 이제 복합관절 운동, 이게 같은 말인데 이것을 하셔야 돼요. 어깨 컴파운드 운동으로 굉장히 많이 유명한 것은 바벨 밀리터리 그리고 덤벨 숄더 프레스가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좀 많이 유명하게 좀 사람들이 하시는데, 이 운동이 무엇이냐, 어떻게 하느냐는 제가 다른 영상에 다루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것은 이론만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요. 여기서 물어보지 마세요. 불편하니까. 일단은 밀리터리 운동을 하시는 겁니다. 이제 숄더 프레스를, 이제 이게 복합 관절 운동이죠. 이걸 한 다음에 개별적으로 어깨를 나눠서 좀 세부적으로 운동을 해주시는 건데, 어깨 근육이라고 하지만 또 다른 말로는 삼각근이라고 합니다. 왜 삼각근이냐? 대가리가 세 개라는 거지. 일단은 앞면, 측면, 후면이 있는데 넓은 어깨를 위해서는 측면이 발달해야겠죠. 측면이 옆으로 이게 발달해야지 어깨가 넓어지는 거니까. 그러면은 앞면 삼각근은 어디에 일조하는 근육이냐라 했을 때, 이런 사람 보셨을 거예요. 여름에 남자인데 나시를 입고 돌아다녀. 어깨는 좀 넓은 것 같은데 전화 멸치 새끼, 거의 무슨 국거리 멸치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어깨는 넓은데 빈약해서 그래. 이제 앞면 삼각근 같은 경우에는 어깨를 좀 둥글게 꽉 차게 보여주는 시각적인 근육이고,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이제 후면도 같습니다. 앞면은 이제 앞면 삼각근은 앞을 둥그렇게 해주고 뒤는 후면은 뒤를 둥그렇게 해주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측면, 앞면은 자주 해주세요. 근데 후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 때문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기 희미하게 보이시는 게 후면 삼각근이에요. 이제 삼각형으로. 근데 이 근육을 많이들 모르시거나 아니면 알아도 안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사람 같은 경우에는 거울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보잖아요. 영어로 mirror view muscle이라고 해요. 근육에, 거울에 보이는 근육들. 이제 앞에 있는 모든 근육이죠.
자주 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근육들을 발달시키는데 굉장한 많은 노력을 하지만 안 보이는 이제 뒤통수 근육들은 자주 안 하십니다. 이런 케이스가 후면 삼각근이고, 후면 삼각근을 훈련을 안 했을 때의 경우 어떤 결과가 초래되냐면 어깨가 앞으로 굽니다. 이게 굽어져요. 그러면 자세도 굉장히 안 좋아져서 다 나중에 운동할 때도 악영향을 미치고요. 그리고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불편해 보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막 좀 살짝 좀 뼈 이상하게 자란 사람 같아. 그러니까 후면 삼각근의 중요도는 다른 두 근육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골고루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운동 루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가셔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어깨를 두 번 합니다. 두 번 하는데 이제 항상 갈 때마다 이제 shoulder press, 덤벨 shoulder press로 일단은 해주고요. 첫 번째 운동 종목으로. 그럼 매스 빌딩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세부적인 근육을 타겟팅 하냐면, 첫 번째 날에는 이제 앞면 측면, 두 번째 어깨 운동을 할 때는 후면 측면을 이렇게 나눠줍니다. 어깨는 두 번, 이제 측면은 두 번 해주고 앞면을 후면을 나눠서 해주는데, 여기에 대한 전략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전략적인 이유가 있는데, 이제 어깨가 이제 측면으로 이렇게 넓어지는 거는 당연히 중요해요. 저는 이제 여기를 굉장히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어떻게 어떤 이제 측면을 먼저 하느냐, 이제 측면을 먼저 하느냐, 앞면을 먼저 하느냐, 아니면 후면을 먼저 하느냐, 측면을 먼저 하느냐, 이것은 굉장히 달라요. 그것은 본인이 골라서 하시면 되는 건데, 영어로는 pre-fatigue라고 있어요. 선긴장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매스 빌딩 운동은 무조건 먼저 해주시는 건데, 근데 만약에 내가 오늘 측면을, 아니, 앞면을 좀 더 자극을 줘야겠다라고 하시면은 일단 앞면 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앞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으로 잡아당기는 운동들일 거고요. 이제 측면은 이제 많이들 보셨을까요? 레터럴 레이즈를 하는 거고, 측면 이제 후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있는데, 만약에 오늘 내가 앞면을 좀 더 자극을 주고 싶다 하시면은 앞에 이제 이런 운동을, 그 종목을 먼저 하시는 겁니다. 선긴장, pre-fatigue. 왜 그러냐면 삼각근 같은 경우에는 근육 조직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제 근육 자체가 얼마 없는 조직이에요. 가슴이나 등 이런 데 비해서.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무게를 많이 못 들게 됩니다. 이제 뭐 숄더 프레스 이런 거 많이 들 수 있겠지만 개별적으로 근육을 타겟팅하기 위해서는 무게를 많이 못 들기 때문에 자극도 위주로 운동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제 만약에 내가 앞면을 좀 하고 싶다 하시면 먼저 긴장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여기 힘을 빼놓는 거지. 미리 자극을 주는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측면을 하게 되면은 세 번째 운동 종목으로 측면도 하게 되지만 미리 앞면을 자극을 줬기 때문에 앞면이 또 운동이 되는 겁니다. 자극이 두 번 오는 거겠죠. 반대로 얘기했을 때 내가 측면을 먼저 하고 그 다음 앞면을 한다. 그러면은 첫 번째 케이스보다는 앞면이 자극이 덜 오지만 측면이 더 많이 오는 거겠죠. 두 번 운동을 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후면 같은 경우도 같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좀 부가적이지만 어깨 깡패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근육 조직을 아예 다른 근육 조직을 발달을 시켜줘야 되는데 바로 등입니다. 왜 등이냐? 이제 많이들 보셨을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어깨가 넓은데 여기 몸 자체, 등 자체는 굉장히 그냥 나무젓가락이시면은 어깨 깡패라고 사람들이 안 부릅니다. 이게 내가 이 새끼는 등이 거의 젓가락이니까 내가 어깨 깡패라고 안 불러야지가 아니라 그냥 딱 봤을 때 어깨 깡패처럼 안 생겼어. 왜 그러냐면 어깨만 넓으면 비율적으로 안 좋아 보이세요. 이제 어깨 깡패처럼 안 생겼어. 이제 역삼각형이라고 하죠. 여기서부터 등이 이제 허리서부터 이제 쫙 뽑혀서 넓은 어깨로 이렇게 이어지는 광배가 이어져야지 사람들이 봤을 때 이제 근육의 비율적으로 아, 쟤는 어깨가 진짜 넓다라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아예 다른 근육 조직이죠, 등은. 근데 등이 넓다는 것은 어깨가 넓다는 거랑 같이 비례를 해야지, 이 두 개가 합쳐져야지 어깨 깡패라는 어떤 그 수식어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어깨만 넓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제 다른 영상에서 등에 대해서는 얘기하겠지만 등은 크게 봤을 때 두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어요. 등의 두께를 두껍게 만든다는 거 만들던지 아니면은 광배를 키워서 이렇게 넓게 만들던지 두 가지예요. 두께, 넓이 이건데 이제 그건 다른 영상에서 좀 깊게 하고, 결론적으로 이 영상에서 어깨 깡패, 넓은 어깨를 갖기 위해서는 매스 빌딩 운동으로 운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본인의 선택하에 이제 선긴장을 이용해서 개별적인 근육들을 타겟팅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등 넓이까지 이렇게 같이 보완을 하면서 운동을 해주셔야지 굉장한 새끈빠끈한 몸을 만들 수 있다는 소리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래 이메일에 키네틱 단식을 하시면서 성공을 보신 분들은 사진 및 글 후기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